뭐 차기 검찰총장 누가 될 건가? 이거 아직 저기가 발표가 안 됐잖아요. 이거 그냥 하마평이잖아요. 그죠? 이게 좀 보기가 아직은 그런데. 간단하게 좀 봐드릴까요? 그러면 6번, 7번, 8번. 네. 지금 얘기해 주신 하마평은 차기 검찰총장으로, 근데 이거 검찰청이 폐지되면 총장이 필요 없다. 이 얘기도 있다라는 거잖아요. 검찰총장을 임명하게 될까? 임명하게 될까? 임명하게 될까요? 누군가 임명하게 될까요? 검찰총장은 있으면서 아니 임명 안 한다는데? 그런 시스템을 좀 바꿀 건가 봐요. 네, 임명 안 한대요. 제가 봤을 때는 좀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. 지금 현재 임명을 놓고서 6번 펜타클 둘로 나눌 것 같고요. 총장은 임명을 안 할 것 같아 보여요. 그런 느낌인데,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얘기해 주신 박세연, 구자현 혹은 이 사람들이 아닌 딴 사람이겠나 볼게요. 박세연, 구자현 아니면 제3자. 근데 아직 뭐 이렇다 할 사람이 아닌가 본데요. 일단 박세연 물망에 오르고 있다라고 하지만 행맨의 카드의 10번 컵입니다. 이 사람을 임명하는 것이 장애가 많을 수 있어요. 그리고 구자현이라는 사람도 투컵스의 7번 펜타클, 약간 뭔가 부족하다. 이 사람을 앉히기에 뭔가 부족하다. 좀 더 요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가 있는 것 같고, 제3자의 가능성 있죠. 네, 완제의 여왕의 컵의 에이스. 찾고 있을 수 있어요. 아직까지 더 좀 알아보자 하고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검찰총장을 임명하는 게 아니라 다른 식으로 개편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한다든지 그러려고 이거는 아직 미루고 있는 모습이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. 네.